앞에 PPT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목차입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성화고 전환사업 추진 경과입니다. 본교는 2017년 상주시의 농업계 특성화고 전환 요청으로 인해 본교에서 농업계열 특성화고 전환 계획서를 교육부에 제출하였습니다. 이 계획서가 교육부의 직업계고 학생 비중확대 정책사업 공모에 선정되었습니다. 이후 교육부로부터 예산을 교부받았으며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2020년 3월 1일자로 본교가 농업계 특성화고로 지정 고시되어 현재까지 전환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업 추진을 위해 교부된 예산 현황입니다. 특성화고 전환을 위한 사업비는 총 247억 원으로 교육부, 경상북도 교육청, 경상북도 상주시에서 교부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본교는 2022년 3월 1일 개교를 앞두고 미래의 농산업을 선도할 취창업 역량을 갖춘 농업 전문 인력 양성이라는 교육 목표를 설정하였고, 교명 변경을 위해 교명 변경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 4월 8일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를 통과하여 가칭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로 교명을 결정하였고, 현재 경상북도 공립학교 조례 개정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2022년 3월 1일자로 조례가 개정되면 가칭을 제외한 본 교명을 사용하게 됩니다. 교사동과 실습동을 포함한 건물 준공 완료 예정일은 10월 말이며 다음과 같은 사진처럼 건물이 준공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2020년 3월 31일에 공사 현장과 2021년 7월의 공사 현장 사진입니다. 잠시 공사 진행 단계를 볼 수 있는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So cool, my school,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 새로운 농업의 미래 함께 열어가. 모두가 놀랄 something new. 우리가
달라진 미래농업, 농업의 새로운 시작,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 2022년 첫 신입생 모집 중.
So cool, my school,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 새로운 농업의 미래 함께 열어가. 모두가 다 놀랄 something new. 우리
달라진 미래농업, 농업의 새로운 시작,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 2022년 첫 신입생 모집 중.
네, 지금은 건물이 거의 완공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현재는 내부 인테리어 마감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학과 편성입니다. 본교는 총 4개 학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물공장, 스마트팜 등 ICT 기술융합 교육과정을 다루는 스마트 식물산업과, 농촌 융복합 산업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미래농업 경영과, 축산의 ICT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동물산업과, 농업의 블루오션인 곤충산업 관련 교육과정을 배우는 미래곤충산업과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미래곤충산업과는 국내 최초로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개설된 학과입니다. 학교 정원은 학과별 20명이며 한 학년당 4학급 총 80명입니다. 2024년이 되면 3개 학년이 모두 재학하여 완성 학급이 구성되며 총 240명의 학생들이 재학하게 됩니다. 다음은 학교의 교육과정 안내입니다. 첫 번째로 공통교육과정은 모든 학과별로 생산, 가공, 서비스의 6차 산업 과정이 교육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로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 학생의 적성과 흥미에 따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교육과정이 개설되며 농기계 정비, 식품 가공, 스마트팜 운용 및 설치, 농산물 유통 등을 학생이 선택하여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방과 후 시간을 활용하여 다양한 특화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외국어 교육, 컴퓨터 교육이 이루어지고 학생들이 원하는 악기나 예술활동이 가능한 인문학 예술교육과, 졸업 후 학생들이 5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전공 자격증반이 운영됩니다. 또한 글로벌 현장학습 대상자는 별도의 관리를 받을 수 있는 반이 개설되며 자영농을 희망하는 학생을 모집하여 현장 실습 위주의 교육이 진행되는 청년 리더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특성화고 학생들끼리 제안하여 경쟁할 수 있는 농업직 공무원 반도 별도로 운영하여 학생들이 원하는 진로를 설계하는 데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학교와 협력관계를 맺고 있는 산학협력기관입니다. 학생들이 추후 현장 학습과 현장 실습, 취업을 가능하게 해주는 매개체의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본교는 21개의 산업체와 업무 협약을 맺고 있으며 2021년에는 학생들의 글로벌 현장 학습을 위한 호주의 태스크 레벌 오스트레일리아와도 업무 협약을 추진하였고, 스마트팜 LED 조명 및 solar 시스템 전문기업인 KREMS, 그리고 축산 분야의 국내 최초 패커형 업체인 민속 LPC와도 업무 협약을 추진하였습니다. 다음 주에는 식물 공장을 활용하여 농산물의 재배, 전처리, 제조, 유통 과정을 책임지는 업체인 팜에이트와도 업무 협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차별화된 교육 환경으로 교사동과 기숙사를 신축하면서 학생들의 창의적인 실습 환경을 위해 다양하고 최첨단으로 이루어진 교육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경북 도내 농업계 고등학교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실내 식물공장 실습실과 학생들의 프로젝트 활동을 위한 스마트 미래농업 설계실, 산업체 인사들과 학생들의 멘토링 활동을 위한 창의융합센터 등 화면에 다 담지 못한 시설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본교 입학 후에는 학생들이 전원 기숙사 입사가 가능합니다. 기숙사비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지원되는 특성화고 장학금으로 전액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년에 본교가 농업 자영자 양성을 목표로 하는 자영농고로 지정되면 자영농고 장학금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 장학금을 이용하여 학생들의 조석식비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교육과정 운영을 전액 지원하며 학생들이 입학 후 앞서 말씀드린 6차 산업교육과정, 선택교육과정, 특화교육과정, 프로젝트 활동, 현장 실습, 그리고 진로 상담 등 맞춤형 관리를 진행하여 학생들의 원활한 취업 및 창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의 홍보 영상을 시청하시고 설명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의 성공적인 개교와 지역사회 많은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